어. 어, 잘 간다, 잘 간다.
하나 더.
한 마리 더 있어요.
너도 임마.
친구들 해줘야지, 여기. 네, 찍을게, 영상.
알았어, 너도 살아. 구해줄게. 자, SS 영상으로 하는 거야, 지금?
어, 영상.
밴드에 올리게?
유튜브에 올릴까?
유튜브 올려.
<laughs> 이거 완전. 아, 아빠, 어떡할 거야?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빠, 아빠, 어떡하냐고, 걔 죽는다고. 유튜브에 올리면 안 돼. 혹시 또 동물학대 이런 것 때문에 또 욕 엄청.
구해주는 거니까.
너 빵 넣으라, 그냥 넣으라고.
간다. 응. 오, 손에 묻었어, 손에.
아빠, 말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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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. 아빠, 안 가잖아. 했다, 살았다.
아, 엄청 빨리 갔지?